아, 지금 하루님이 나눔을 해주신다고 해서 서버에 들어와 봤는데 지금 아파체로를 이렇게나 많이 주셨어요. 와, 받기가 너무 죄송한데 어, 괜찮, 필요 없는 봇들이라고 해서 일단 받겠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와, 감사합니다. 와, 아파체로, 와, 몇 마리야, 몇 마리? 와, 선물! 아, 나 진짜 이거 다 받아도 되는 거냐? 스타샤드.
헐.
아, 감사합니다. 와! 와, 이것 봐. 야, 이거 되게 멋지네. 실제로 타니까. 야, 이거, 이거 갈 때마다 모션이 이렇게. 와, 너무 감사해. 이거 내가 드려야 되는 건데 이렇게 받기만 해서 어떡하나? 아, 하루님 너무 감사합니다. 와, 나 너무 오늘 많이 받았어. 아, 하루님이 이번에는 계속 랭킹을 쉬었고 이제 다시 랭킹 도, 세계 랭커 도전을 한다고 하시는데, 아, 기대되네요. 자, 요 스타샤드 공격 모션도 한번 봐야겠죠? 지금 제가 봇들을 다 뺐고 한번 공격하는 거 모션 봐볼게요. 짠! 오! <laughs> 야, 얘 엄청 멋지다. 빰! 오! 아, 스타샤드 엄청 멋지네. 약간 실물이 엄청 더 멋진 아이네요. 공격 모션도 엄청 멋지고. 그때 내가 별로라고 안 샀는데 그거 취소. 여러분 엄청 멋져요. 자, 그럼 이거 한번 탈 것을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자, 이 스타샤드 지금 레벨이 삼이죠. 공격력이 제가 좀 낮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갖고 있는 맥불이 십오 레벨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십오 레벨로 올리면 강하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와, 오백삼십이 엠. 와, 맥불보다 얘가 더 세네. 아, 나는 맥불이 제일 좋은 줄 알았는데, 와, 레벨업을 똑같이 하니까 얘가 더 좋네요. 더 강하네. 오늘 하루님이 나눠주신 아파체로는 제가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다섯 마리 제가 나눔을 할 거고요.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일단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댓글에 로블록스 닉네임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당첨자 발표는 이번 주 토요일에 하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